근데 그 거기서 이제 배운 게 뭐냐면 어, 확률이라는 거를 배웠어요. 그걸 되게 믿었었고, 확률 영업. 그래서 여덟 군데 정도야 어, 특별한 거래처가 없는 데가 있을 수 있지 않냐. 오프라인에서는 어, 영 점 영 점 팔 퍼센트, 구 퍼센트라는 매출이 그때 당시로 삼백만 원에.
음,
예. 그래서 그걸로 매출을 첫 달에 냈었고, 둘째 달에는 어, 칠백만 원, 이 점 오. 셋째 달에 그 창고에서 나갔어요. 그래서 사무실, 역삼동에 있는 사무실로 이전한 게, 그다음에 직원 세 명을 뽑아서 세 명을 뽑았습니다. 그랬던 게 지금 구십오 년도에 시작했다고 그랬잖아요. 만 삼 년이 지나서 아이엠에프라는 게 왔습니다. 이 년 반 정도 지나서. 아이엠에프가 와서 어, 데리고 있던 직원들이 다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. 어, 두 달, 세 달 동안 아무런 일도 안 들어오는 상황이 된 거죠.
음,
근데 그때 생겼던 게 뭐냐 하면 아주 초저가 썬팅이 생긴 거예요.
음,
나는 직원 뭐 네 명, 네 명, 다섯 명이 있었지만 직원이 열 명 있던 회사도 있었거든요.
음,
그 회사는 회사의 문을 닫거나 아니면 직원을 대부분 내보내거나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그, 그런 회사에서 시작했던 게 삼만 원짜리, 사만 원짜리 썬팅이 생긴 거예요. 그때 당시는 어, 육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출장을 할 수 있는 적은 돈 아닙니다.
음, 음, 음,
그때 당시. 그런 환경이었었는데 반값에 썬팅하는 반값 썬팅이 생겨서 그 사람이 다 장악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.
아,
그리고 그 가격에 맞출 수 없는, 어, 맞추기 싫은 사람들은 시공을 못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.
어,
그래서 운명적으로 제가 어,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선상에 오른 게 구십팔 년도에 기로에 선 거고요.
예,
그때 시작했던 게 브랜드 썬팅을 시작했습니다. 제가. 좀 비싼 썬팅. 미국의 무슨 브랜드 썬팅이죠. 예. 썬팅.
음,
저는 그 전에 갖고 있던 필름은 다 팔고, 다 팔거나, 아, 또는 재고 처분이 안 된 것은 뭐 한쪽에다 몰아놓고 간판을, 이라는 간판을 붙여서 그 필름만 취급하게 된 거예요.
어, 아,
근데 그, 그때 왔던 현상이 뭐냐면 아이엠에프라는 어려운 상황이 와서, 어, 자동차를 사도 사거나 또, 어, 썬팅을 할 때 비싼 거를 사지 못하는 층이 있었고, 또 오히려 더 비싼 걸 할 수 있는, 어, 그런 고객층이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.
손님이 되게 많이 왔어요. 아이엠에프가 지나지, 지나고 어, 오래 시간이 지나지 않았거든요. 몇 달, 육, 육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되게 손님이 많이 왔었어요.
네. 네.
어, 웹사이트를 갖고 있었던 사람은 제가 유일했었습니다. 믿기실지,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어요.
네. 아니, 구십팔 년도면 그렇죠.
구십팔 년도였었고요.
네.
그게 준, 예, 솔라틴트 점 넷이라는, 예, 사이트, 예, 사이트 히스토리 사이트에 가보면 제 사이트가 있을 겁니다.
웹사이트 개설하기 쉽지 않은 시기였어요.
솔라틴트 점 넷이라는 사이트로, 어, 카테고리 썬팅이라는 아이템만 갖고, 어, 했던 웹사이트가 존재했었고, 그게 딱 두 개가 있었습니다.
음.
부산에 있는 어떤 뭐 사이트하고 제가 있었고요.
음.
웹에 올려놓은 최초의 인물입니다. 그 사람과 저와의 차이는 저는 미국의 브랜드를 올려놨고요. 이 사람은 개인 브랜드를 올려놨어요.
아,
시간이 지나면서 이 개인 브랜드는 점점 점점, 어, 잘 뭐 안 들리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유명한 전국구, 전국에서 다 알고 있는 고가 썬팅으로 자리매김된 게 그 이후로 한 사 년, 오 년 동안 그렇게 이, 이, 이 시스템, 예, 이라는 것은 당연히 총판 개념이 있었고, 주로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그 총판에서 한마디로 그 쿼터라는 게 있겠죠.
어, 어, 예, 예,
총판이면은 어느 정도 팔아야 된다는 어떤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,
이 정도는 팔아 주십시오라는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 쿼터를 판매하는 데 쓰지 않고 그 총판에서 직접 재단을 해서 시공점에 납품하거나 시장에 파는, 어, 개념 때문에 사실 그 업체는 궁극적으로 도태가 된 거예요.
아, 자신들이 유통만 하는 게 아니라 시공도 같이.
직접 시공, 시공과 재단을 해서, 어, 일반 소비자한테도 파는, 그때 당시에는 카드사하고 제휴를 하거나 웹에다가 웹사이트에다 올려놔갖고 직접 팔 수가 있었어요.
예, 아, 예,
또 야 우리, 우리 무슨 차종 무슨 차종에서 납품해서 한 천 대분 정도 재단해서 주면 우리가 온라인에서 팔게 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.
예, 예,
아, 아마 옛날에 그 썬팅 하신 분들은 다 이해가, 그게 대, 대유행을 쳤던 한 오 년 정도의 시간, 기간이 있었어요.
어, 예,
예. 그 직접 팔, 직접 판매를 하는 행위 때문에 사실은 그 지사의 영업이 점점 점점 쇠퇴하는, 필름을 공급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나 막 주는 거예요.
음, 예,
그러다 보니까 시장 가격도 깨지고 유통 질서도 없어지는 상황이 된 거죠. 제가 사이트를 만들고, 어, 썬팅 분야에서 두 번째 사이트가 나오기까지는 한 삼 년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.
음, 어,
으로 다 사이트를 만들려고 하는 생각을 어, 가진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.
음. 없었다는 거죠, 당시에는. 그 당시에는.
네, 제가 만들어둔 사이트를 웹사이트의 메뉴, 카테고리, 그 다음에 카테고리 이름을 그대로 따다가, 어, 그대로 따다가 복사한 거죠.
음,
예.
음,
함부로 지금 같으면 못할 거예요. 이제 뭐 여러 가지 제약이 있죠. 야, 내가 만든 네이밍, 내, 내가 만든 어떤 라인업, 구조를 똑같이 복사해다가 사이트가 여러 개 나왔었습니다.
온라인,
저는 그쪽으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관심이 많았었어요.
어,
그 윈도우 버전이 딱 나왔을 때 그 전에 도스라고 화면이 없었잖아요.
어, 음,
명령어를 쳐서 어떤 그, 그 검색 결과가 보여지게 만드는 구조에서 윈도우 구십오를 버전을 딱 보고서는 느꼈던 점이 엄청난 충격이었었어요. 저한테는.
어, 예,
어마어마한 충격이었었어요. 도스는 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윈도우가 나오고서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바로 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환경 만들어 줄 사람이 없었어요.
예, 그쵸,
사이트 만드는 회사를 웹에서 검색해도 나오지 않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.
그쵸.
네.
음, 그래서,
그때 사이트를 만들어 갖고 내가, 제가 했던 일이 뭐냐면, 그 태그라는 게 있어요.
예,
H, 에이치티엠엘 페이지.
예,
페이지에서 어, 뭐, 그 소스를 보면은 타이틀이 있고 body가 있고, 그죠?
음,
예. 타이틀과 body 안에 어떤 텍스트를 넣으면은 검색 엔진이 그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노출 순위를 결정했었어요.
음, 음,
단순하게. 검색 엔진의 어떤 메커니즘이 굉장히 단순했죠.
그쵸.
다음도 그렇고 야후도 그렇고 너무 단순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서 태그에다가 자동차 썬팅, 또 현대 자동차를 제가 넣잖아요.
음,
그럼 현대 자동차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어, 사이트가 나와야 되는데 제 썬팅 사이트가 나와요. 그래서 그 body와 타이틀 어, 안에 무수히 많은 키워드를 집어넣으면은 많이 노출되는 방법을 제가 어, 소스 열어서 제가 입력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body 안에 보이지 않는 태그를 어, 수천 개 집어넣어서 저는 어, 전체 자동차 순위가 있었어요. 구십구 년도 그 무렵에 전국 어, 사 등, 오 등 정도를 항상 유지했, 유지했었어요. 몇 년 동안. 그냥 일 위가 현대자동차였었습니다. 이 위가 기아자동차였었습니다. 삼 위가 아, 메가박스라는 뭐, 뭐, 뭐였고, 사 위가 쌍용자동차, 그 다음에 아, 솔라틴트 점 넷이 떴었습니다.
어,
모든 검색에서. 그러다 보니까 웹에서 자동차 관련한 어떤 단어를 넣는 사람들이 제 사이트를 다 보게 된 거예요. 강제적으로.
어,
그리고 두 번째 했었던 게 이메일 마케팅이었었습니다.
음,
저는 어느 날, 어, 다음에서 준 한 메일을 갖고서는 이메일 계정을 설정을 해놨더니 나는 이메일 방법도 보내는 방법도 모르는데 어디서 이메일이 딱 오는데 그게 스팸이라는 단어도 없을 때 어느 업체에서 자꾸 오는 거예요. 그걸 막을 방법도 없고. 그러다가 어느 날 내가 이거 한번 할 수 있나라고 어, 프로그램 하는, 어, 동생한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할 수 있어, 형. 삼 일만 시간 줘. 그래서 공짜로 만들어 주더라고요. 이마, 이메일 주소를 웹사이트 주소를 넣으면 수집하는 수집기고, 그 다음에 내가 만든 폼에다가 타이틀과 글을 집어넣으면 이미지까지 해서 그거를, 어, 수집한 그 이메일 주소로 다 무한대로 다 보내는 거였었어요. 그랬더니 이메일 마케팅을 통해서, 어, 아, 하나 보내, 한, 하루에 이천 통을 보내는 거예요. 지금 아마 이백만 통 보내겠죠. 지금 컴퓨터는. 되게 느렸으니까. 삼팔육. 근데 생각을 한 게, 어, 한 삼 일을 보내서 한 만 통을 보냈더니 손님이 세, 세 명이 오더라고요. 어, 이메일 만 통당 세 명 또는 네 명이 돼서 영 점 사 퍼센트 또는 영 점 영사 퍼센트라는 통계가 나온 거예요. 그렇다면 이거를 이십만 통 보내면 몇 명이 되겠다라는 것 때문에 컴퓨터를 몇 대를 놨냐면 네 대 정도를 놨습니다.
음,
네. 정보통신법이 만들어기, 만들어지기 전까지 저는 이메일 마케팅을 해서 제 이메일을 안 받, 안 받아본 자동차 쪽에 에, 사람은 없을 거예요, 아마.
예,
아, 점점 한 달, 두 달 성능이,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고 인, 인터넷 환경이 좋아지다 보니까 어, 보내는 개수가 많아지고 어느 날 갑자기 매-, 한 이, 삼 년 지났을 때 정보통신부라고 하면서 이메일이 하나 왔더라고요. 하루에 삼천 통만 보낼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스팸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진 거고, 이메일 스팸이라는 단어가 그때 만들어진 이후부터 제가 아, 이거는 이제 조금만 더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제 뭐 정지를 한 거죠.
음,
어, 저는 시공을 많이 해서 돈을 벌고 싶었고, 온라인 인터넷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웹사이트의 초기에 대응해서 어떻게 보면 좀, 어, 조그만 성과지만 성과를 이뤘다고 봐야죠.
음,
최소한, 어, 내가 취급했던 그 브랜드를 대한민국의 썬팅인들한테 다 알리는 결과가 된 거죠.
예,
그냥 뭐 그런 거를 기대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나는 시공만 많이 해서 돈만 많이 벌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시절이었습니다.
예. 당시에는, 예,
제가 아, 뭐야, 많이 팔, 팔았는지 적게 팔았는지 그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해줘요. 근데 꽤 많이 팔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아마 본사 담당자가, 품질 담당자가 두세 명씩 오면 저한테 항상 데리고 왔었습니다.
예. 그쵸.
예.
그래야 되겠지. <laughs> 여기 한국 시장을 좌지우지하게.
자, 한국에서 아, 그 브랜드 썬팅을 하는 사람들은 한 이백 개쯤 되는데, 알고, 대중들이 알고 있는 것은, 어, 웹, 웹 고객들, 온라인 유저들이 알고 있는 것은 저밖에 모르는 거예요.
어, 어, 네,
그럼 본사 입장에서 어떻겠어요?
음,
어, 이 사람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겠죠.
네,
그래서 거기에 대한 품질에 대한 개선 방안이나 어떤, 어, 네가 원하는 필름이 뭐야, 어떻게 만들어 줄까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게 됐고, 물론 그 통역을 통해서 그런 품질 얘기를 몇 년에 걸쳐서 얘기한 것이 사실은 어떤 생산에 대한 어떤 비밀들, 노하우를 아, 시공자로서 어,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영역을 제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죠.
예.
아, 이것이 가능한 거구나. 이렇게 만드는 것이 가능한 거구나라고 그때 알게 된 게 구십팔 년도, 구 년도예요.